Nice. Nice.
그래서
아, 멋있어요.
오늘 잘 안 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많이 데스가 많이 있어서 네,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네요.
그래도 와, 와, 동주.
근데
뽀삐 같이 자꾸 날라가. 누가 단독 POG. 너가 궁 썼는데 썼는데 쓰자마자 그게 그웬 이동해갖고 너랑 아예 나가는 판정에서 궁이 사라졌어 그냥.
가리스 선수 기분 좋아요?
아니 장겸이에요.
오늘 자기 플레이에 점수를 준다면?
1점이요.
마음에 안 들었어요?
더 잘해야겠다? 일단 이 정도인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나 대신
<laughs> 아이, 두두 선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이겨서 좋네요.
다른 하실 말씀 더 없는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선수들이 좀 많이 잘 해줘서 사실 지난 경기에서 좀 너무 무기력하게 져서 선수들이 좀 자신감이 없을 것 같아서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했는데 오늘은 좀 환기를 좀 잘 시켜준 것 같아요. 좀 오늘 이겨서 선수들이 많이 기분 전환했으면 좋겠고 매 경기마다 열심히 하는데 뭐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지금 좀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지면서도 뭔가 계속 지금 배워나가는 모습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. 팬 여러분들 경기 보시면서 많이 좀 화도 나실 때도 있고 뭐 맘도 많이 졸이시면서 응원하셔서 불안불안하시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고 나름대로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. 네. 속도가 좀 느릴 수는 있으니까 격려해 주시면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배고파요.
배고파요?
네.
오늘 징크스 신난다 터질 때 재밌었어요?
네, 오늘 많이 신났어요.
오늘 짜릿했어요?
네, 짜릿했어요.
쌈디 앞으로 화이팅!
화이팅!
바뀌었다. 쌤박이랑 우리랑.
1승을 추가하면서 2승 라인에 합류를 했습니다.
심지어 두 개나 밀렸어.
아 들어와. 뭐야? 아들 두 명인데 아들 두 명?
이게 뭐야?
아들 두 명인데?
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렸어?
아, 저 거기 너무 더워요.
거기 너무 덥지?
감사합니다.
조명 엄청 많아.
은지장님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롤리나이트 좀만 더 수고하세요.
그래야죠.
찍을게요. 하나, 둘,
멋있는데.
하나, 둘, 셋. 하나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쌈디 선수 한복이 뭔지 알아요?
한복이 한복이죠.
초등학생 이후로 처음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 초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입니다.
여기 한복 바지 뒤에다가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 팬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안녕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는 소환사 협곡이랑 같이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설날 코로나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